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질문 들어온 거 2분 정도 잡으시고 푸시면 되고요. 질문의 요지는 이겁니다. 자, 보시면은 여차저차해서 지금 요지는 뭐냐면 밑줄 친 부분이 and 다음이라서 생략을 하고, 네, 읽지 않았는데 and 다음을 읽어야지 답이 유추가 되는데 and나 or이 같은 맥락이잖아요. 그럼 이거를 어떨 때 날리고 어떨 때 읽어야 되는지 그걸 지금 묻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런 질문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이번 주에. 알겠어요? 그러면 and나 or이 같은 맥락인데 이거를 무조건 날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알겠죠? 네, 일단 이걸 제가 풀이해 드리고 설명 좀 드릴게요. 일단 지금 첫 번째 문장 보시면 일단은 핵심어가 일단 리더잖아요. 그래서 리더인데 내가 알고 있는 리더입니다. 어디에서? 미디어 industry에서. 되셨죠? 그러면 중간에 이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일단은 그 많은 리더들이 굉장히 똑똑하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중간에 필요 없는 말이죠. 그 다음에 지금 똑똑하다는 거는 긍정이에요, 부정이에요? 긍정이잖아요. 그러면 긍정이라는 맥락이 잡혔기 때문에 뒤에 거 뭐 능력이 있고 정직하고 이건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면 and나 or이 나왔을 때 무조건 날리세요가 아니고 내가 앞에 거를 읽었는데 이해가 됐잖아요. 그러면 뒤에 걸 굳이 안 읽으셔도 괜찮다는 거고, 근데 앞에 거를 읽었는데 이해가 안 됐어? 그러면 읽으셔야 돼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는 여기까지 딱 보시고 아, 긍정이구나. 그죠? 긍정이고 뒤에 거 읽을 필요 없겠네 라고 판단하시면 되고요. 복습하실 때는 뒤에 걸 읽어보셔야 돼요. 왜냐면 아, 진짜 긍정이 나열되고 있네 라는 걸 계속 확인하셔야지 글에 익숙해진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요지는 뭐냐면 앞에 게 이해가 되면은 안 읽어도 되지만 이해가 안 되면 읽으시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어요? 그럼 여기까지 보셨을 때 지금 리더라는 지금 키워드는 긍정이에요, 부정이에요? 긍정이잖아요, 지금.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장은 상술 아니면 반론이라고 했죠? 맞아요? 근데 뒤에 뭐가 있어요, 지금? but이 있잖아요? 반론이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지금 they가 받는 게 뭐다? leaders를 받고 있죠? 됐어요? 그 중심 소재의 반복입니다. 그럼 이 리더들은 어떤 회사의 리더인데? 자, that은 관계 대명사입니다. 그죠? 자, that appear to have only one purpose. 단지 한 가지 목적만을 가진 것처럼 보이는 리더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 콜론이 나왔잖아요. 콜론도 앞에 문장을 보충 설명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앞에 게 이해되면 뒤에 거 안 읽으셔도 괜찮아요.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리더라는 사람들이 부정으로 넘어갔잖아요. 맞죠? 근데 그 부정이 뭐냐면 얘네들은 오로지 한 가지 목적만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 목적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요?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읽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면 그 한 가지 목적이 뭐냐면 자, single minded pursuit. 그러니까 얘네들은 오로지 이것만 추구한다는 얘기야. 됐어요? 근데 뭘 추구하냐면 단기적인 어떤 이득만을 추구한다는 거죠. 그럼 이 글에서는 뭐냐면 리더가 단기적인 이득만을 추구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어떤 목적인지 잡혔죠? 그럼 뒤에 거 읽어요 말아요? 아니고 괜찮은 거예요? 이렇게 판단을 내리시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단기적인 목적만을 추구한다는 거는 뭐다? 부정이 되는 거죠. 아시겠어요? 문제점입니다. 됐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문장에 왔어요. 마지막 문장을 보니까 이러한 것들이 뭐냐면 자, priceless asset, 굉장히 가치 있는 자산이래요. 그러면 뒤에 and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질문하신 분은 이 and를 다 날리신 거야. 이해돼요? 근데 뒤에 and를 다 날리시면은 봐요. 우리가 these라는 게 뭔지 알 수 있어, 없어요? 없잖아요. 그럼 여기까지는 우리가 these라는 게 굉장히 가치 있는 자산이구나. 이거는 아는데 these가 뭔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까지는 우리가 뭐다? 어떤 정보를 가져갈 수 없어요. 이해돼요? 그러니까 and 이하를 뭐라 읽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제 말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제 뒤를 보니까 어떻게 됐냐면 그것들을 사용하는 권리입니다. 그것들 앞에 있는 이 귀중한 자산이죠. 그럼 이 권리가 자, 당위성이죠. 반드시 캐리 뭘 수반해야 되냐면 진지하고 자, long lasting 오랫동안 지속되는 필요 없어요. 그죠? 그러면 뭔가 진지한 어떤 책임감을 수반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근데 어떤 책임감이냐면 공익을 증진시켜야 되는 어떤 책임감을 수반해야 된다 이거지. 그러면 these가 뭔지 모르지만 D의 주장은 뭐예요? 공익을 증진시킬 어떤 책임감을 수반해야 돼 이거죠. 그러면 앞에서 단기적인 이득을 추구하는 거랑 여기서 이 주장은 반대가 되잖아요. 이게 필자의 주장이 되는 거야. 그럼 정답이 몇 번이래요? 3번이 되는 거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디서 혼동이 오냐면 앞에 거 이해가 안 됐는데 날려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어요? 자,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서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앞 문장이 이해가 됐잖아요. 그러면 굳이 안 읽어도 괜찮아요. 아시겠어요? 근데 반대로 이해가 안 됐으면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걸 반대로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되잖아요?